지금 왔습니다. 지금 스튜어트 잡으러 뛰어와요 지금. 아파요. 서로 서로 주먹 다짐하고 저 피해야 됩니다. 미국 AT 라이플 피해야 됩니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이거. 아, 좋아요. 한 대 쳤으니까 이제 다리를 맞았으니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 아, <laughs> 지금 슈피가 따라가야 돼요. 슈피 이거 붙어서 처리해줘야 되는데.
라케텐, 라케텐.
라케테, 스튜어트, 스튜어트.
보병 쏘면 안 되죠. 보병 쏘면 안 되죠.
보병 쓰면 안 돼요.
보병 쏘면 안 되지.
스튜어트 쏴야 돼요. 스튜어트. 아, 스튜어트 나무에 걸려서 안 보여요 지금. 발견했어요 지금. 근데 라이플한테
잠깐만. 구급차!
아, 구급차가, 아, 스튜어트를 노린 게 아니었어요.
란다 시대에서, 아, 판처 파스 맞았고, 이제 라케텐 한 대, 한 대, 한 대 맞고, 라케텐 빼나요, 라케텐 빼나요, 라케텐!
맞아, 맞았고, 들어가요, 들어가요. 한 대 더 맞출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아, 갈렸어요.
이거 뺏기면 굉장히 마음이 아파지는데 빨리 거치해요. 빨리 거치해, 빨리 거치해, 빨리 거치해.
MG 어디, MG, 쏴, 쏴, 뭐 해!
쏴요, 코드.
야, 야, 임마, 야, 임마!
빨리 쏘란 말이에요. 슬퍼요. 이거 안 돼요. 맞습니다 지금. 아, 지금 다 들어왔어요.
아, 친구분.
소독 괜찮아요. 지금 움직임이 너무 좋습니다.
오, 소독 잘 눌렸어요. 되게 잘 눌렸어요.
움직임 좋습니다. 움직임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거치하고 있어요.
아, MG 돌리고 있어요.
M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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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G.
MG 못 쏘나요? 아, 못 쏘네요.
피했어요. 피했어요. 피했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피했어요. 피했어요. 밑에 국민척탄병 올라오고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야, 나이스. 멋있어요. 참 멋있어요.
아, 커버만 끼면 괜찮아요.
야, 이게 슈피 빼야 될 것 같은데.
커버만 끼면 괜찮아요. 지금 커버를 안 끼고. 오, MG 사이, MG 사이, MG 사이. 저거 뺏기면 피눈물 나요. 저거. 장병 지금 인원수로 바르고 있어요. 지금 어디서 척탄병, 어디서 척탄병이 예비군한테 까불어.
아, 이게 멋있습니다. 예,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어디.
이게 작전면 바이킹 아니겠습니까?
아, 이게
자, 가라, 이 북방군 놈들아!
역시 이 남자라면 이것도 마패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이 공수도 낭만이 아닙니까, 낭만.
낭만이 있죠. 야, 지금 이별 찍었어요.
중류탄 안 맞았어요.
야, 정말 대단한 무빙이었습니다. 이거는 페이커도 울먹할 무빙이거든요, 이거?
베이커 선수 울어요. 그러면 안 돼요. 베이커 선수 템 얼마나 많은데. 근데 먹히고 있고요.
판처파우스트.
아, 안 쏴요, 안 쏴요. 못 봤어요.
아, 못 쐈어요, 못 쐈어요. 피해, 다 피했고.
사랑 잡으러 가네요.
싸울 준비 됐습니다. 싸울 준비 됐습니다.
같이 판처파우스트 쏘네요.
같이 배쳐 파처 파우스트.
네, 바포.
아, 이거 남자 그라운드 어택.
콩카 ground attack, ground attack, ground attack. 예, 아, 이거 아쉬워요. 네, 또 왔거든요.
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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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쏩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잡을 수 있을까요? 충분히.
아, 잡혔어요.
그냥 뺐어요. 아, 이거 그거네.
아,
버그네. 이거 폰카 엔진 나갔어요.
나왔어요.
이거 싸울 수 있나요? 둘이 남자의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라켓템, 라켓템.
라케텐, 라케텐, 라케텐. 아, 못 쏴요, 못 쏴요. 안 보여요. 안 보이질 않아. 오, 아, 맞췄어.
쌌어요, 쌌어요.
오,
라켓템 만세.
오, 독특해. 역시 35포인트.
똑똑이 후반기.
35포인트에, 예.
아, 35포인트에 첫 탱크가 나오고 중앙 거점을 먹고 있는 상태에서
예, 어, 엄마 나이스.
이거 연막 나있습니다.
엄마 판단이 좋아요. 난, 내 뽀가,
뭔가 날라오죠. 라이트, 라이트. 아, 이거 쭉쭉 피해야 돼요. 피할 수 있는 이거는 여기서 피해야 돼요.
제,
피해야 돼요. 이거 여기서 외줄타기 해야 되죠.
되나, moving, moving, moving.
무빙 보여줘.
점멸, 점멸 써, 점멸 써, 점멸 써, 점멸, 점멸, D, D, 오케이.
야, 페이커도 오케이. 라이플맨 밑에서 팍을 발견했어요. 지금 팍 발견했어요. 이거 빼야 돼요.
MG 어디 보고 있죠? MG 돌려야 할 것 같은데.
MG 돌려야 됩니다. 바티온 지금 발견했어요. MG 인프라 이거 지켜야 됩니다. 괜찮아요. 지금 지키고 있어요. 다시 뒤로 돌아가고, 아, 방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지 선수. 판단 빨라요.
야,
아, 근데 판자 그레디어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왔어, 인사하고.
안녕. 응, 응에 나 판저 그레네이드.
아, 양쪽으로 도네요.
수류탄, 수류탄, 야!
양쪽으로.
라이플맨 깔렸어요.
갈리나, 갈렸어.
라이플맨 깔렸어요.
안 돼, 마음 아파.
4, 5전차가 슈트어트를 끊어줘야 미국의 지금 기동력을 막을 수 있어요. 지금.
장교 잘리네요, 장교.
장교.
아, 중이요, 중이요, 중이요,
이거 루테닉, 우리 작전장교 딸리면 마음 아파요. 마음 아파요.
중이다. 아, 다 땅만 쏴요. 계속 땅만 쏴요. 이거 내 거거든요.
아이고, 이제
이거 내 거 보면 똑같거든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4, 5전차, 4, 5전차.
아.
일단 슈트어트 잡아줘야 됩니다. 밑에 지금 EGH 내려오고 있는데 팍
라케트, 아, 팍 어딨죠? 팍 저기 뒤에 있네요. 예, 이제 보고 있어요.
뒤에 있습니다. 팍 뒤에 있습니다.
이제, 아, 일단 세트 잡았어요.
괜찮습니다. 슈트어트 잡았어요. 슈트어트 잡았어요.
정말 멋있습니다. 저 직사각형.
야, 멋있습니다. 이야, 이겁니다. 이게 지금.
자존심 지킨다고 했더니,
지금 적격전 미국 지금 기동전 갔거든요. 이거 판터 나오기 전에 티거 잘리면 안 돼요. 이거 판터 나오기 전에 티거 잘리면 마음 아파요. 이거 안 돼요.
아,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티거 나오면 안 돼요. 티거 잘리면 안 돼요.
계속 옵니다.
이거 티거 연막이라도 뿌려놔야죠. 잘리면 <laughs> 죽습니다.
아, 티거 벙커에 지금 가려서 우왕장, 우왕장.
티거 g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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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보병 다 잡았어요.
아, 보병 다 잡히고 다 잡혔어요 지금.
근데, 다 잡혔는데, 근데 문제는 점수가 없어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여기서 GG 이지에이의 힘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아, 아깝습니다.
아, 네, 지금
저기 곳곳에 지뢰가 박혔어요.
지뢰 조심해야 됩니다. 지뢰 맞으면은
아, 밑으로 가면 안 돼요. 밑에 지금 지뢰 깔렸어요. 아, 근데 밑으로 가네요.
밑으로 가요. 밑으로. 지뢰 여기 깔려있고 결국에 피했는데 여기, 아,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결국에 다 삼각지대 이거.
옆에 지나갔어요.
빨리 도망가야 돼요 이거.
잘못 빼면 안 돼요, 이거. 순간 빼면은 저 지뢰 박힙니다.
발견하는 순간 큰일 나거든요. 오, 이거 걸렸습니다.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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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터졌어요. 야,
안 돼요, 건물. 네, 바로 빼야 돼요. 저거 안 돼요.
아, 예, 와, 잘 잡는데 이거. 잘 잡습니다.
사나요? 사나요?
이거 못 살아요 이거. 죽어요. 국민척 발견했어. 아,
옵니다. 퓨마 와요. 안 돼!
피마 옵니다. 한 대, 한 대. 아싸리 한 대 맞추고.
아, 근데 6파운드 지키고 있어요.
아, 6파운드. 아, 여기 빨리.
여기 빼면 안 되거든요. 안에, 빼!
피했습니다. 피했습니다.
피했어.
라케텐, 라케텐, 라케텐.
라키텐!
이거 한 대, 한 대 맞고. 아, 아, 아쉽습니다.
아, 건물이 나가요.
아, 기름을 지키다가 국민척 장병 장렬히 전사했습니다. 돌아요? 퓨마? 퓨마 돌아요?
안 돼! 아, 6파운드 지키고 있어요.
아, 6파운드 뒤에 지키고 있지만 할 수 있어요 지금. 괜찮아. 잡았어요. 라케텐 페로포.
아, 다 잡았어요.
아,